안녕, 친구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
얘 또 늦었어요. 지금 시간
도 실전이야. SBI 저축은행.
왜냐면 그게 있어.
나 마지막으로 네 유튜브 출연했을 때랑 패딩 색 패딩도 똑같고 후드 색도 똑같은 거
다이렉트야. SBI 저축은행.
이 방에선 자고 저 방에선 자고.
다른 건데.
너 유일하게 내 두 번 유튜브 출연하는 사람이야.
아니, 왜? 그렇지. 침실에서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
어떻게 해야 되지?
이방저방 옮겨다닐 필요 없이 척추지압을 뜨끈하게 꾹꾹 잠까지 바로
야, 이 내가 방송 같은데 이거 봐, 이거 엄지훈이 발랐어.
귀엽다.
너무 편하죠.
한 곳에서
하나로
네, 예쁜데?
한 번에 3H 지압.
먹어볼게요. 서브스턴스 보고 왔어요. 너도 한마디 해.
너무 고어틱하고요. 내용을 하나도 찾아보지 않았던 저로서는 <laughs> 속 안 좋아졌어.
흥미롭네요.
근데 한 번 더 보라고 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.
지방 왔어요. 인사해.
안녕하세요. 이거
뭐 먹지? 근데 이러고도 되나? 되는 거야 이거? 안 돼. 안녕. 모자이크 할 거야.
개못생겼네.
네, 이뻐요 이 친구. 너 내 유튜브 봤어?
봤어, 깡주.
내가 너 열심히 모자이크 한 거 봤어?
응. 존경스럽더라.
너 먹은 거 보여줘. 우리 또 뭘 먹었죠?
스팸 데리야끼 마요 덮밥.
<laughs>
깡주.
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. 새우고 뭔가 좀 초코. 지금 우리 뭐 하고 있죠?
오버워치 하려고 다운로드 중.
다운로드 더럽게 느리고요.
내일 찍으신다며.
나 오늘 찍어. 안녕. 과식.
모자이크 해드릴게요. 밑하고 잠깐 나온 거.
유튜브 찍는 거야?
어. 너 내 구독 안 했지?
네.
어? 뭐라고?
안 했지. 몰랐어.
해. 꼭 올게요. 인사해줘. <laughs>
근데 왜 세로를 찍어?
어? 이건 돌려야겠다. 뭐 샀죠?
여드름 패치 샀어요.
해 왔어요. <laughs> 이거 티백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. 이게 티백이래요. 넌 뭐 시켰어?
유자차 핫 시켰습니다.
레몬티 아니야?
유전차.
아, 그래? <laughs> 종이학 접어드릴게요. 근데 이거 어차피 8배속 돌릴 거긴 해. 그래서 한 3초 나올 거야. 네가 한 10분 찍어도?
학을 못 잡는 학적기.
아니야. 잡을 수 있어.
<laughs> 어이구. 자랑 좀 하시죠. 정도면 그냥 그 뭐야?
여기서 안 보여, 근데.
공룡.
공룡이래요.
그 펠리컨 아니냐.
<laughs> 너무하다, 진짜. 렌즈에 다 가리게.